젊어 보이는 사람들의 공통 영양소. 젊게 산다는 건 나이를 속이는 게 아닙니다. 몸이 하루를 잘 버텨내는 힘을 유지하는 것입니다. 화면을 두 번 클릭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그 힘은 특별한 보약이 아니라 매일 몸속에서 소모되는 영양소를 제대로 채우는 데서 나옵니다. 첫 번째, 단백질은 근육만 위한 게 아닙니다. 단백질이 부족하면 기운이 먼저 떨어집니다. 근육뿐 아니라 호르몬과 면역도 단백질로 만들어집니다. 아침이나 점심에 조금이라도 꼭 들어가야 오후가 무너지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비타민 비군은 에너지 점화 스위치입니다. 먹은 음식이 힘으로 바뀌려면 비타민 비가 필요합니다. 이게 부족하면 아무것도 안 했는데 괜히 지칩니다. 세 번째, 마그네슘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영양소입니다. 근육 떨림, 잠들기 어려움, 이런 신호가 있다면 몸은 이미 부족하다는 뜻입니다. 네 번째, 수분은 가장 과소평가된 영양소입니다. 물이 부족하면 산소와 영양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. 기운이 없는 날일수록 물부터 점검해야 합니다. 결론, 활기찬 하루는 젊음의 문제가 아니라 영양의 균형 문제입니다. 오늘 한 끼, 한 잔, 하나의 선택이 내일의 컨디션을 만듭니다.